곤충 만들기. 반딧불이와 쇠똥구리. 쇠똥구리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 조각 뜯어내기. 손가락으로 조심조심 조각들을 뜯어냅니다. 가느다란 부분은 볼펜의 뭉툭한 부분을 이용해서 뜯어내주세요. 이. 조각 구멍 뚫기. 어떤 조각에는 작은 구멍들이 있어요. 볼펜의 뾰족한 부분으로 콕콕 뚫어주세요. 삼. 조립하기. 몸통 부분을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맨 끝에 볼록한 부분을 가운데 구멍에 끼워주세요. 머리 부분입니다. 앞에 작은 구멍에 뿔을 끼워줄게요. 이렇게 생긴 조각을 보세요. 먼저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 개 튀어나온 부분에 끼워줍니다. 각각의 구멍에 끼워줍니다. 아래쪽에 큰 볼록한 부분을 미리 조립해둔 몸통의 가운데 구멍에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다리 부분입니다. 각각 접는 선을 따라 살짝씩 접어주고 몸통과 합체하면 쇠똥구리 완성! 반딧불이 만들기. 일. 조각 뜯어내기. 조각이 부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이. 조각 구멍 뚫기. 볼펜의 뾰족한 부분으로 작은 구멍을 콕콕 뚫어주세요. 삼. 조립하기. 이 조각을 몸통 가운데 구멍에 끼워줍니다.
반딧불이는 엉덩이 쪽에서 불빛이 나죠? 불빛이 나는 반대부분에 머리를 끼워줄게요. 이 부분이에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보이죠? 등껍질에 구멍을 끼워줄 거예요. 먼저 등껍질을 둥글게 접어주고 합체합니다. 반딧불이 완성!